네, 지금부터 뇌를 깨우는 삼 분 교실체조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 먼저 박수 세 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 세 번 시작! 좋습니다. 첫 번째 활동 동작은 뭐죠?
팔 돌리기요.
어깨 돌리기 아닙니까?
네.
어깨 돌리기 하겠습니다. 어깨 준비하시고 뒤로 돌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음은 목 돌리기 하겠습니다. 오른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됐습니다. 다음 팔 비틀기 하겠습니다. 오른손 뒤집어서 내미시고 왼손으로 깍지를 낍니다. 밖으로 피시면서 고개는 뒤로 봐주세요. 오 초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됐습니다. 반대로 하겠습니다. 왼손 내미시고 오른손으로 깍지 낍니다. 밖으로 펴시고 뒤로 봐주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됐습니다. 다음은 어, 왼손을 앞으로 펼쳐주시고요. 네, 박수 치면서 어깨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따라해주세요. 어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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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. 내려갈 때는 손을 뒤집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내려가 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손 바꿔서 해보겠습니다. 오른손 내미시고 박수 치면서 올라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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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. 내려갈 때는 손 뒤집으셔서 내려갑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됐습니다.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. 왼손을 먼저 이렇게 만드시고 오른손으로 십자가를 만들어주세요. 오른손으로 당겨주시면서 고개는 반대로 봅니다. 오 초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반대로 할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됐습니다. 자, 하주 학생, 뇌가 좀 깨어났나요?
아, 많이 깨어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 어, 잘 된 것 같은데요?
오, 어, 됐는데?